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2025년 주목해야 할 NETFLIX 한국 드라마라는 제목의 미국 타임지 기사를 살펴보고 NETFLIX 2025년 K드라마 라인업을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내란 수위가 12.3 내란을 일으키면서 우리나라 K컨텐츠들이 손해를 지금까지 엄청나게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것인 전환은 모처럼 전 세계적으로 이슈를 일으키며 전 세계 2위까지 올라 1위를 넘어서려는 찰나에 내란 사태로 한국의 시청률이 지지하지 못하고 떨어져서 흐지부지 순위에서 사라졌고, 지금 라쿠텐 비키에서 121개국 1위를 하고 있는 나의 완벽한 비서 또한 요즘 정치적 이슈 때문에 그 분위기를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143개국에서 top5에 들고 있는 스터디그룹 또한 과거 약한 영웅 시즌1만큼 인기를 얻고 있지만 확실하게 국내에서 정치적 이슈 때문에 크게 이슈를 뒷받침하고 있지 못합니다. 내란 사태 이전이면 국내에서 인기를 계속 유지하며 해외에서도 그 인기를 넓히는 시너지를 발휘하며 K드라마가 힘을 받는데 지금은 국내에서 인기를 받지 못하니 그 뒷심이 빨리 사그라집니다. 빨리 내란 사태가 종료되어야만 K드라마 인기도 예전만큼 더 살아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NETFLIX K드라마 라인업에 대한 타임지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출시된 지 수년이 지난 지금 NETFLIX는 한국 컨텐츠가 기생충 감독 봉준호의 발언으로 한때 이슈를 일으켰던 장벽을 극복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2024년 겨울 휴가철에 공개된 팬이 가장 좋아하는 오징어 게임의 두 번째 시즌을 보면 됩니다. 단 몇 주 만에 역대 두 번째로 많이 시청된 비영어권 시즌이 되었고 시청자는 12억 4천만 시간 이상 시청했으며 22억 시간 시청한 첫 번째 시즌에만 뒤처졌습니다. 참고로 이 스트리밍 대기업은 약 3억 100만 명의 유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인기는 디즈니 플러스, 애플 TV 플러스, 훌루와 같은 NETFLIX의 경쟁자들 사이에서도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제작에 대한 10억 달러의 투자로 NETFLIX는 2025년에도 지배력을 계속할 가능성이 높으며 한류 열풍에서 가장 수익성이 좋은 스타들이 출연하는 다른 타이틀들과 함께 올해 중반에 기대를 모은 오징어 게임의 마무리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2025년 NETFLIX K드라마 라인업입니다. 1분기부터 살펴보면 중증 외상센터는 이미 공개되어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으며 2월 14일 멜로무비가 박보영, 최우식 주연으로 방영됩니다. 3월 7일에는 아이유, 박보검 주연의 폭삭 속았수다가 방영 예정입니다. 2분기를 살펴보면 소지섭 허준호 주연의 광장이 4월 중 방영되며 박희수 신민아 주연의 악연 또한 2분기 방영 예정입니다.
박지훈, 려운 주연의 학원 액션 드라마 약한 영웅 클래스2 또한 2분기에 방영 예정이며 이재욱, 조보아 주연의 미스터리 멜로 사극 탕금도 2분기 방영 예정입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3가 6월 27일 방영을 확정하며 2분기 마지막 작품으로 방영됩니다. 3분기를 살펴보면 이하늬, 방효린 주연의 애마가 방영되며 김고은, 박지훈 주연의 은중과 상현도 3분기 방영 예정입니다. 김남길, 김영광 주연의 총기 액션 재난 스릴러 트리거가 방영될 예정이고 4분기에는 김우빈, 수지 주연의 다 이루어질지니가 방영 예정입니다. 또 4분기에는 전소니, 이유미 주연의 스릴러 당신이 죽였다가 방영되며 고윤정, 김선호 주연의 멜로 이 사랑 통역되나요가 방영됩니다. 전도연, 김고은 주연의 스릴러 자백의 대가가 4분기에, 마지막으로 흑수저 히어로물 캐시어로가 이준호, 김희준 주연으로 방영됩니다. 다음은 2025년 K드라마 라인업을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도대체 킹덤은 언제 돌아오지? 이 목록을 보면 2025년에도 K드라마가 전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약한 영웅 클래스2 가자. 나의 완벽한 비서를 마치고 바로 멜로무비에 빠져들 준비가 됐어요. 고윤정 주연의 지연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스핀오프와 김선호 주연의 작품이 모두 올해 방영됩니다. 드디어 그녀가 돌아왔다. 2025년은 고윤정 화이팅의 해가 될 것 같아요. 와우, 약한 영웅 클래스2가 NETFLIX에 올라올 예정이에요. 수지 드라마도 드디어 우리 화면에 나오네요. 정말 좋은 라인업. 김선호의 로맨틱 코미디 복귀작인데 이 사랑 통역되나요? 약한 영웅 클래스2 어머나 너무 기뻐요. 게다가 NETFLIX예요. 이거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두 번째 시즌이 히트할 거라는 걸 알아요. 김선호의 컴백 드라마가 너무 기대돼요. 와, 벌써 4년이 지났네요. 폭군을 봤을 때 그의 보조개가 얼마나 그리운지 몰랐어요. 카르마 가자.
4분기가 정말 엄청나게 좋아 보이는데 이것은 한국 지역 드라마는 포함도 하지 않았네요. 이 목록을 보면 K드라마는 이제 우리에겐 할리우드 드라마가 필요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 K드라마만 보는 것으로도 벅차다. 올해 NETFLIX 라인업은 정말 빡빡하네요. 멜로무비, 오징어 게임 시즌3, 그리고 약한 영웅 클래스2가 가장 기대됩니다. 카르마도 정말 흥미로워 보이지만 이런 스릴러 드라마는 결말보다 미스터리로 이어지는 전개가 훨씬 더 잘 되어서 보통 불안해하는데 출연진은 정말 최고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많은 해외 시청자들이 우리만큼 K드라마에 대한 기대가 여전히 큽니다. 올해는 이미 중증 외상센터가 첫 스타트를 잘 끊었고 앞으로 어떤 K드라마가 대박이 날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이 목록에서 가장 기대되는 K드라마는 어떤 드라마인가요? 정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